여기는 원래 제주식이 원래 상추나 깻잎은 없나?
원래 있죠? 왜 없어요?
아, 저기 있네요. 다 달라 그래. 깻잎이 나오면 이제 깻먹어 와.
아, 깻잎 빨리 먹고 싶다.
똑똑똑 오징어와 초장님 5000개 살아있네.
으아! 잠깐만요.
잔바리 풍보드의 이름만 올리겠습니다.
받아, 받아. 어?
아니
뭐야. 은근히 여러분들 아까부터 자꾸 제가 보려고 해서 본 건 아닌데 주희가 은근히 섭이를 계속 챙기려고 드네?
아니 우리 친오빠를 너무 잘 먹어.
어?
정말 잘
와, 아까는 패드립을 쳐. 아, 어쩐지 뭐가 이상하게. 와, 여기서 뭐 핏줄이 나오네.
아니야. 꼴찌 노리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아니에요.
형님 잔바리도 한 잔 올립니다.
언니가 내 방송에서는 옷잠발이지. 그래, 우리 언니 그래 고맙다. 그래도 아이고 이런 하나뿐인 남겨지게라 우지야.
이 오빠 잘 지내시고 계시죠? 잘 지내시고 계시죠는 뭐야? 아,
요즘 상실당했잖아.
아 맞아.
아, 그래도 제가 아직도 회장이야?
네, 아직.
아직은? 근데 회장 들어올 사람 없잖아.
저
맞지? 아직은 없지. 어?
언니야 이거 다.
아, 요즘 복권은 마음 먹기에 따라서
와.
그거는 방송에서 너무 대놓고 말하면은 이제 좀 그러니까. 아, 알았어. 그거만 얘기해보자. 10만 개 넘어?
아니에요. 반반. 저는 아니 회장권 낮아요.
아, 5만 개 넘어?
아, 안 돼.
아, 5만 개도 안 돼?
되나? 되나? 5만 개 넘는다고 하잖아. 아, 그랬어?
근데 이거 다 말장난 하면 안 돼. 너처럼 그렇게. 뭐, 띄엄띄엄. 5만 개 안 넘어요 했는데, 씨부레 5만 개, 5만 개 쌌는데, 회장 안 되면은, 그걸 진짜 사기.
5만 개 넘죠.
얘 아직도 그 주입할 버릇 못 고쳤네?
아니, 잘못 봐요.
여기 봐봐.
언니. 이 언니 맞네. 이팔 맞네.
똑똑똑 어니형님님.
사기꾼이네. 와, 무슨 너 그러면 안 돼, 방송을.
잘못 말해.
그건 잘못한 게 아니라,
제가 아니 사기꾼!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사기꾼! 헷갈려.
아니, 그 20만 개 가까이 되는데.
아니 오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어니 형님이 떠난 이유가 있네.
와, 핑계 대지마.
아니에요. 대노하셨, 대노하셨.
아, 형님 진짜.
와, 그래도 회장을 갖다가 나름 18만 개를 넘게 쓴 사람을
아니, 진짜 그 잔바리 취급했어요, 방금.
아, 5만 개도 아니고.
5만 개도 안 쏜 다 생양아치 취급했네.
아니야. 아니 잘못 말해, 잘못.
네. 따지고 보면 언니도 개새끼야. 누구는 안 만나준다고 백탕치기에서 누구랑 술대하고,
아, 진짜?
꿀대.
술대에서 거기 가서는 난 너밖에 없다, 난 너한테 인생 던질 거다, 뭐하다 이러고, 또 여기 와서는 난 이제 뭐 지우 뭐 아니야 새끼야, 좀 남자가 좀 줏대 좀 있어라, 이 벌레 같은 새끼야.
와.
에이 개새끼야.
어? 아, 그래도 내가 하는 거랑 너가 하는 거는 엄연히 다른 것 같긴 한데, 와,
달라요?
아니 근데 속에 있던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얘가 주희우가 뭔가 아니 이런 걸 감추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찰져 여기? 어? 아니 바이올린 만지는 애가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희유야, 너는 뽑기 1등이 모닝콜이야?
뽑기는 하지 마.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는 1대1 만남이었는데 이거는 내가 오래 지속할 수가 없겠다.
어?
내가 이걸 할 자신이 없어.
심지어 모닝콜도 안함.
1분도 없어.
와, 심지어 모닝콜도 안 했대.
알았어, 알았어.
네가 그랬으니까 내 방이랑 뭐야 손님 방 가가지고
근데 언니 1등이 모닝콜이면 아, 나 너무 웃겨.
주인.
그런 거 아니야.
야, 나도 자야 될 거 아니야.
불도 거 아니야.
나도 자느라고 못했지. 내가 뭐 일부러 못했냐?
아니지. 야, 뽑기 상 1등으로 걸려서 뽑았으면 무조건 해야지.
아유, 전화했어. 여보시요? 일어나 이 개새끼야. 이렇게 하면 끝나는
어? 아니 왜 이렇게 욕을 해?
아, 근데 왜 이렇게.
야 얘들아, 얘 제주도 여행 방송이니까 본 모습 제대로 나오네.
와, 대박이다.
가면 벗네.
아니 오빠 원래 언니 쌍욕 잘한대요.
화낸 거지? 어.
원래 잘해. 저는 쌍욕 못해요, 언니 오빠.
아,
어? 척척 척척.
또
아.
씨발 너 이거 빨리 만나니까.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은희야, 아무튼 역캠들한테 더 상처받고 형한테 와서 정착해. 어?
오빠 언니가 따주려고요?
당연하지.
어, 우리
솔직히 또 내가. 아니, 그럼 너가 먼저 사줄래?
나 그럴까?
싫어. 어? 싫어. 내가 할 거야.
아, 내가 질 수 없잖아.
싫어, 싫어. 내가 할 거야.
왜?
너 성민아 챙겨.
아, 왜? 나 오빠 챙겨가. 아, 왜?
오빠가 먹는데, 야, 오빠가 먹는데 젓가락을 들이대?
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게 너무하잖아.
어? 어?
이게.
아, 뭐 하는 거야, 희우야.
아니, 오빠한테도 언니한테 이기고 싶었어, 그냥.
어? 와, 근데 얘 진짜 컨텐츠 했다.
아,
와, 이거는 깨먹어.
깻잎은 내 방송에서 원래 신성한 그건데 감히 지글지글 끓는 고기판에 깻잎을 던져?
야, 이거
어.
야, 그건 있다. 둘이 찌어 땡하니까 여기가 말을 아예 못하네. 역캠이. 역캠들이 말을 못하네.
아니 누구랑요?
은비 앞에서.
저는 은비인데요.
<laughs>
아니 그때 트로트 보긴 봤는데.
너 노래 이렇게 하더라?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야, 너 이거.
와우! 여기
아, 용용 그랬어?
아니 들어보니까 그렇더라.
아이 그거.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나를 사랑으로. Oh my god. 아, 조의 노래 배울까봐. 조의 노래는 나는 너보다 잘해.
어?
너는 트로트 가수라며.
어, CCM.
사랑으로 채워줘요.
야,
<laughs>
야, 자유밖에 안 했어.
CCM 나 잘 불러.
아, 그러게.
근데 너는 트로트 가수라면서. 아, 그 척척이 가수인 척 연예인인 척이야?
아!
아니 근데 아무튼 서은아 그냥 트로트 부를 때 용용거리지는 마. 맞아. 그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 용.
제가 오빠, 제가 이제 재윤이한테 알려주고 싶은 건 그거 하나예요.
뭐.
가르쳐주는 건 제가 알아서 하는 능력이고, 재윤아, 너 뒤에 항상 아빠가 있다. 그 사랑이 항상 음악이랑 합체가 되면 시너지가 발휘가 된다.
아, 근데 이 말은 약간 철학적이었다.
항상 아빠, 너 뒤에는 아빠가 있다.
아, 악기와 이 연주는 사랑이, 아, 그치.
사랑이, 맞죠.
그래야 노래도 그렇고 연주도 그렇고 그게 좀 제대로 나오긴 하죠.
아, 바이올린 그럼 뭐 할 건데?
선아야. 어?
나중에 뭐 할 건데?
뭐 하냐고?
아니 뭐 하는 게 아니라 우선 악기는 배워주면 좋긴
애들 정서에 좋지. 너처럼 그러면은 뭐 트로트 부를 때 영영영영 이럴까? 어? <laughs> 그거보다 악기 잘 켜면은 감동이 있잖아. 어? 이 노래에 무슨 감동이 있어? 어? 맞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어?
와!
야, 우리 먹왕이 한마디 뭐야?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바로 따를까요, 형님?
바로 따라. 아야, 이거 있잖아.
아, 이거 왜 쳐요? 예.
어?
아, 그럼 자꾸 허벅지로 톡, 톡, 톡.
아 원래 친오빠 허벅지를 툭툭 치나 보지.
오.
어?
친오빠 닮았다 그랬잖아.
아니, 친오빠 허벅지를 왜 쳐?
아니, 이 언니 머리 너무 뜯었는데 이 언니 머리 없단 말이에요.
야, 나 오늘 감았어. 뭐.
그래서 내가 한번 만져보면 안 될까?
오빠 그리고 냄새 맡아봐야지 너.
야, 빨리 내가 마셔.
아니.
어? 향기 났다.
아니, 솔직히 얘기해도 돼?
어.
걸려?
아니, 어?
아니, 오빠 마스크 쓸 땐 괜찮은데 마스크 벗으니까 별로야.
으로다가.
왜?
<laughs>
어?
어? 왜? 왜?
어?
아, 섭이 지금 두둔하네.
둘을 엮어서.
또 엮어, 이 새끼야.
왜 이래, 왜 이래?
마셔. 어? 밑장 깔았어.
어? 야, 얘!
마셔.
야, 마시자!
어?
야, 사기꾼이네! 야, 주희팔!
주이파.
어, 와, 저것도 풀어내!
야, 카메라 돌려!
야, 여기.
사고 나겠다.
강우 오빠.
화이팅! 응.
나 지금 강우 오빠 나 지금 싸대기 맞았어.
여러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야, 야, 이 새끼야, 이제 시작이야. 어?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이, 또, 야, 여러분들 아니에요. 무슨 의상을 왜 기대한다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편하게 입는 데잖아, 얘들아. 어?
기대합니다. 오, 야, 의상이 확실히. 아, 한번 가운데 한번 앉아봐요. 예.
아, 그 후드 집업 한번.
이 정도 되는 거 아닌 건가 그러면?
아. 달라, 달라. 오.
서은아. 저 섭이랑 같이 가서 잔이랑 뭐, 저 뭐, 저 두 명 가서 빨리 준비해.
야, 그 와인잔을.
아, 와인잔, 아씨.
오빠! 오빠! 아, 오빠! 아, 오빠!
아니야.
아니, 오빠가 어지러워 보여가지고 기댈 곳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나한테 기댈 곳은 여기밖에 없거든. 이런 씨. 뭐야, 언니.
뭐 하세요?
물 좀 내리래요.
아, 깜부들을.
언니가 내려요. 난 이미 내릴 만큼 내렸잖아. 나 안 내려요. 이 언니가 내리라 해요.
야, 야, 과일이랑 안주랑 뭐 좀 갖다 와.
저기는 내릴 게 없잖아. 야! 너 씨.
어?
여기 내릴 게 없는데 내리래
왜?
아,
어?
자꾸.
그러잖아.
단추!
뭘.
단추? 야, 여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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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왜 이래, 왜 이래, 오늘.
여기는! 야, 여긴 내릴 게 없어! 인연 쌍!
주희팔은 단벌 신사냐? 의찬 한번 하고 와.
의체 한번 하자.
이팔아. 그래.
의체 한번 하자.
그래. 그치. 방송가네. 그것도 좀 필요하긴 하지.
쟤?
주희팔 기대된다. 기대가 됩니까, 여러분들? 예?
원피스.
아이고야. 어?
저 다녀왔습니다.
세린아 뭐해?
그러면 하나 더? 저 다녀왔습니다.
주잔.
아! 예쁘다. 다 핑크 맞춰야지. 아, 조심, 조심.
희우는 뭐 이렇게 상복을 입고 왔네? 너?
아, 이런 분인지 모르고.